안녕하세요. 택시기사 김인수입니다. 시각장애인 학교 등교와 신체장애자 병원 출입을 안전한 방법으로 승객을 모시는 것을 주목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운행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바우처 콜 배차 접수 500m 앞 도시 방향
예, 택시입니다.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모시네. 천천히 내리세요. 고맙습니다.
바우처 콜 배차 바우처 콜 배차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이거
택시 전방으로
오늘은 아침에 좀 바쁘신 날인가요?
요즘에 추석 끝나고 나서는 출근 시간에 이렇게 차가 엄청 많아졌어요.
아, 그런가요?
예.
알겠습니다.
아, 예. 반경원이 여기 있거든요.
예, 예.
네. 천천히 내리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예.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택시 전방용 안전띠 착용이 의무화되었습니다.
동일로에 있는 열매 어린이집 가려고 하거든요. 여기 세워주시면 되고요.
예, 예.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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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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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시속 80km 이동 측간 300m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앞에 시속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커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단속 구간입니다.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좌회전입니다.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1km 앞에 시속 80km 좌회전입니다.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근데 제가 종합을 뽑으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신방품 쪽으로 조금 가주세요.
예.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천천히 내리세요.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동대문 역사역이요?
예, 예.
거기.
네. 아, 고맙습니다. 천천히 내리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라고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해라고 그럴 거 아니야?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해피 해피 브레드 가는 거.
네, 맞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손님 잘 모시고 있는데 더 잘 모시라고 이렇게 촬영하는 거예요. 그 본사에서.
아,
저 바우처 본사에서.
50km 구간입니다.
촬영하고 있어.
촬영돼요?
예, 아니 여기만 되는 거예요. 이거 금액하고 이거 저 뜨는 거.
아, 아, 나도 사람
아, 아니 이 전부 앞으로 돼 있잖아요.
갑자기 촬영한다니까.
아, 이 여기만 촬영하는 거예요. 여기.
아.
더우시면 에어컨 조금 올려드려요?
아니, 괜찮아요.
예. 그래도 많이 시원해져서 좋은데 낮에는 조금 그래도 덥더라고요.
나
예, 고맙습니다. 천천히 내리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바우처 콜 배차 접 죄송합니다. 승객이 콜을 취소했습니다. 바우처 콜 배차 200m 앞에
안녕하세요. 여기 왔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그러셨구나. 예, 감사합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고 낮이
100m 앞에
네, 낮에
되니까
운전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렇죠. 예, 맞아요.
지금 30도에서 31도로 바로 올라가네요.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근데도 고맙게도 이게 습도가 이제 없으니까, 예, 예, 그렇게 막 진짜
예, 그래도 안, 그렇죠. 무덥지가 않아요.
300m 앞에 사고
끈적끈적함은 없죠.
네.
다발.
그 예약이 있으신가 봐요.
아, 저 바우처 본사요.
아,
팀원이 온다.
거기에서 오늘 하루 좀 손님 타고 내리는 거를 요거 촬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요 촬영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
어. 아, 그 기사님이 약간 그래도 좀 우수 그러신가 보죠?
제가 자작년에 시각장애인 총연합회 표창장 받았잖아요.
아, 그러셨어요?
두 명 주는데.
아, 역시.
갖고 포상금 20만 원 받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예.
그만큼 저희를 열심히 태워다 주신 거죠.
아, 그럼요. 시각장애인분들 모시면 맹아학교나 여기 신교동 맹아학교나 이런데 여성 아가씨들
500m 앞 원효대교 북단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음,
1차로로 주행하십시오.
그 계단 있는데 안으로 들어가 계단 있는데 딱 차 돌려가지고 계단 올라가게끔 해드리고.
아, 이제는 바짝 하시겠네요. 그냥 어디 <laughs> 예, 예.
아, 예, 예. 요 용산 맹아학교 선생님 창동에서 오시는 분들 제가 수시로 모셔요.
아, 그렇구나.
근데 아예 안 보여서 그 집에 복도까지 가서 제가 모시고 나와서 차에 모시고 요 용산 예, 거기까지 모셔드리고 이렇게.
예. 캠퍼스까지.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년퇴직하고 12년간 그런 정신으로 모시다 보니까 자작년에 그런 행운이 오더라고요.
잠시 후 원효대교 북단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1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이게 뭐 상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그래도 뭔가 뿌듯함이 있으신 거죠.
예. 아유, 그럼요.
제가 오늘 아주 그냥 큰 영광이네요.
예, 오늘 하루만이에요.
예. 제가 아주 영광이에요, 제가.
아, 예, 고맙습니다. 저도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타주시니까 고맙죠.
아, 이 바우처가 있으니까 저희가 더 편하게 이동하는 거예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생각보다 일찍 왔네요.
그쵸, 이 시간에는.
예, 됐습니다.
찍을까요?
예.
예, 조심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네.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네, 거기 저 회전교차로에서 돌아가지고요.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천천히 타세요.
네. <laughs>
입니다.
아, 어르신은 제가 안전하게 모실게요. 아, 동네 분 만나니까 아주 반가워 죽겠네.
아, 그래요?
제가 하루에 15분에서 20분 모시는데 넘어지시는 분들을 가끔 봐요.
예.
내 차에서 넘어지는 게 아니라 딴 차에서 그렇게 넘어져가지고
예. 아, 저는 차에서는 안 넘어지는데, 예, 집에서 넘어지고.
집에서 넘어진다며. 예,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 천천히 내리세요. 넘어지면 안 돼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 바우처 콜 배차 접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티머니 온다 바우처.
네.
예, 1,500원 찍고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천천히 내리세요.
아, 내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바우처 콜 배차 접수하시겠습니까?
오늘 촬영하면서 운행하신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장거리가 좀 있었고 콜 숫자가 예상외로 많이 적었습니다.
그럼 혹시 월에 온다 앱으로 들어오는 개차앱 개수가 어떻게 되시나요?
하루에 15개에서 20개니까 월 400에서 500개는 하고 있습니다.
온다 배차 앱만 사용하시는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카카오는 1,000원도 없는데 티머니 온다는 콜비가 장거리는 보통 2,000원이고 단거리는 2,800원에서 2,900원까지 줍니다. 그러면 하루 15개에서 20개를 칠 때는 몇만 원 차이가 나니까 카카오나 딴 콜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티머니 온다 화이팅!
감사합니다.